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티비의 여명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하루 만에 한 개씩 올리기가 너무 힘듭니다. 유진이 활동을 안 함으로 어, 이틀 또 하루 쉬었다고 올리는데요. 어, 지금 그 현재 활동하는 가수들 중에서는 어, 대중성에 있어서 모든 어, 기존 트롯 가수들이 유진 양보다 훨씬 우수하죠. 방송 출연하는 트롯 가수들이. 어, 근데 음, 한국가요 칠십 년사에서 대부분이 트롯을 차지하는데요. 어, 거기서 나훈아급은 완전히 레전드고 남진도 과거에는 굉장했죠. 그죠? 나훈아, 남진 이런 사람은 전 국민의 오십 퍼센트가 또는 칠십 퍼센트가 좋아하던 시절이 있었죠. 그 이후에 이제 나훈아, 남진이가 잠시 주춤하고 세상에 안 나오자 태진아, 송대관 유가 어, 쓸다가 요새 와서는 듣보, 듣도 보도 못한 트롯 가수들이 레전드다 그러는데 그들은 레전드가 아닙니다. 태진아 같은 경우는 제가 봐도 노래를 잘 해요. 그리고 대중성 있는 음악을 잘 하죠. 솔직히 송대관의 사박자 뽕짝은 말이죠. 그거 듣기 싫어 죽겠어요, 저는. 어, 그래서 유진이가 이제 열여섯 살인데 그 무서운 중이가 이, 이 아이가 얼마나 성장할 것이냐의 문제죠. 트롯이라는 건 생명력이 대단히 길죠. 그죠? 그리고 매일 나오면은 트롯도 질립니다. 그래서 어, 유진이가 유명해진 다음에 몇 년, 어, 확실하게 시장을 장악하고 띄엄띄엄 특집 프로그램만 나오고 신비주의를 가져야 된다는 게 고고여명의 생각인데요. 어, 미스트롯 일 송가인 편을 탄생시키기 전에는 우리나라는 아이돌 천지였죠. 그죠? 한 이십 년, 이십오 년을 했어요. 그런데 어, 유진양 같은 경우는 제가 보면은 어, 트롯으로 송가인의 영향을 받아서 트롯이 좋아서 꺾기가 좋아서 나왔다 그러지만 유진양은 천하의 비색을 갖고 나왔다. 청하 백자 같은 어, 비색을 갖고 나왔는데 이 아이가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면은 트롯에만 머물러 있는 음량과 음색이 아니죠. 어떤 노래를 불러도 어, 유진양 같은 경우는 어, 소화를 시키고 연습만 하면은 소화를 시키고 어, 대중의 폭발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유진양 같은 경우 음색, 특이한 음색을 갖고 나와서 특이한 목소리를 갖고 나와서 가수들 중에서 대중을 휘어잡은 스타들이 누구인가 하고 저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근데 유진양을 찍으면서 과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런 가수들 편을 조금씩 올린 텐데요.
어, 어, 갑자기 나와서 대중의 사랑을 받는 친구들이 있죠. 그리고 생명력이 오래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트롯이라는 것은 방송에서 그렇게 가요 무대 외에는 많이 틀 수가 없어요. 아이돌이 지배하고, 어, 그 뭐야, 대중 가수를 사랑하는 국민들은 여러 갈래로 갈리기 때문에, 그죠? 지금 현재 아이돌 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리 티비에서 트롯을 갖다가 틀어대도 안 움직입니다. 모든 사람, 그 나이 드신 분만 솔직히 보는 거지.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송소희라고 있죠. 이번 편은 송소희와 전유진 편인데요. 어, 송소희가 열 살 때, 어, 그 전국 노래 자랑에 나와서 그 귀여운, 어, 짱구머리야. 짱구머리. <laughs> 전유진이 한다. 아니죠. 송소희가 그 당시 볼 때. 그 당시 볼 때 송소희가 전 너무 귀여웠어요. 그리고 송소희가 좀 지나서 고등학교쯤 돼가지고, 어, 본격적인 활동을 할 때, 그죠? 창을 하고 국악을 했죠. 송소희가. 그런데 그 여고생, 어? 여고생의 그, 어, 순수한, 어, 외모와 청아한 목소리와 그 다음에, 어, 긍정적인 마인드, 그 웃음이 천만 불짜리야. 송소희가 보면요. 그죠? 그래가지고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죠. 그게 우리나라 판소리나 창을 한 가수들의 시초입니다. 송가인은 그 뒤에 나와서 질러, 티어즈 그런 걸 갖고 성공을 한 경우고, 송가인 노래 잘하죠. 그 다음에, 어, 송소희 같은 경우가 폭풍적으로, 어, 삼성전자 광고에도 나오고 말이죠. 그 다음에, 어, 대중들이 폭발적으로 인기를 얻었죠. 요새는 뜸해졌어요. 그 송소희가 벌써 칠십칠 년생이라 그럽니다. 우리나라 나이로 스물다섯이고 벌써 대학교도 졸업했네요. 음? 그러면은, 어, 송소희가 이제 그 열 살 때 데뷔해서 뭐 스타킹, 강호동이 가는 스타킹에도 나와서 이름을 날렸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그 경연 무대, 그러니까 티비 방송, 어? 뭐, 뭐 불후의 명곡 이런 데도 나가서, 어? 일 대일 데스매치로, 어, 경연을 하고 이랬었죠. 어, 전유진같이 T조의 미스트롯 투 경연 같은 건 아니고, 그러면서 커가면서 송소희는 폭발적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죠. 근데 그게, 어, 어, 송소희가 커 가는 과정을 보면은 초창기에는 그랬지만은 나중에 가면서 점점점 고급스럽게 변하고, 그렇죠. 우아하게 변했다. 그럼 전유진 같은 경우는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응? 또 여기서 송소희를 갖다가 비평을 하면 비난한다 그러기 때문에 shut the mouth 하죠, 제가. 그런데 어, 이 전유진 같은 경우는 활동만 시작하고 신비주의를 유지하면은, 기획만 잘하고 관리만 잘 받으면은 송소희를 훨씬 능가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어, 곡을 편집해서 올릴 텐데요. 어, 송소희가 어, 이선희가 부른, 이선희가 부른 어, 여우비, 여우비를 갖다 편집을 하고, 그 다음에 전유진이가 아이유의 밤편지, 아이유의 밤편지를 홀로 야밤에 자기 책상 앞에서 부른 생목소리로 부른 것을 편집을 하겠습니다. 두 사람을 한번 비교해 보시고, 두 사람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런데 송소희 같은 경우도 어, 그 한복을 입고 또는 우리 어, 현대적인 복장을 입고 노래를 불러서 대단히 진중하게 부르고 인상이 오묘해요. 송소희도. 그 그래요. 그 꼬마 때부터 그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짱구 그 오밀조밀하게 예뻤잖아요. 근데 전유진 양을 보면은 이 친구지 열다섯이에요. 만으로. 밤편지를 부르서 혼자 편, 편, 혼자 밤편지를 부를 때 보면은 이 오묘한 생음악이니까, 그죠? 오묘한 이 묘소, 미소를 보면 말이죠. 누가 이 여인을, 전유진 양을 중이라고 보겠습니까? 누가 중이라고 보겠냔 말이죠. 아주 오묘하고 신비로운 미소가 전유진한테는 지금 있어요. 이게 폭발적으로 큰다는 거죠. 앞으로 곡만 발표하면. 자, 한번 보시고 편집 방송을 고고티비에게, 고고티비를 좋아하시고 어, 고고티비의 진행 방향이 좋으신 분은 자율 구독료를 한 달에 몇만 원씩만, 몇만 원씩 부탁드립니다. 남은 것만 억지로 내시면 안 되고요. 남은 것만 그렇게 하고, 렛츠고! 전유진, 송소희 둘 다 사랑스럽고 귀여운.
함께 있다면 아 얼마나 좋을까요? 나 함께 있다면 아 얼마나 좋을까요? 나
두비루 두비루비루 하루가 가고 밤이 오면 두비루 두비루비루 하루가 가고 밤이 오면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참 가까이 보낼게요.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참 가까이 보낼게요.
사랑을 아직 몰라서 더는 가까이 못 가요. 사랑을 아직 넌 몰라서 더는 가까이 못 가요.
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음, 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음,
신이 자꾸만 밟혀서 그냥 갈 수도 없네요. 신이 자꾸만 밟혀서 그냥 갈 수도 없네요.
언제든 눈을 감고 음, 가장 언제든 눈을 감고 음, 가장 다는 말 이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찬다는 말 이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